부동산계 키다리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성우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키도 크시지만요. 왜 키다리 아저씨처럼 여러분들의 부동산 투자 꿈과 희망을 지원해 주신다고 합니다. 가지고 계신 부동산 궁금증 연락 주세요. 공이이공칠칠 육삼오칠 번 활짝 열어놓고 여러분들의 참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부동산 이슈 쉽고 재밌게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이슈 들고 오셨나요?
네, 서울시 이공삼공 그 서울 플랜이라는 게 있죠. 기본 계획인데요. 어, 서울의 어떤 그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서울시 특성에 맞게끔 서울 시민과 기본 계획을 수립한 그런 계획입니다. 그래서 건물을 지을 때 도면이 있죠. 설계 도면이 있는데 서울시의 앞으로의 청사진을 도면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도면대로 서울시가 어떤 식으로 발전을 할 것이다. 이런 부분을 어, 나타내는 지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쉽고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어, 많이 들었을 겁니다. 서울시 이공삼공 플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또 이렇게 방송에서도 많이 소개가 됐는데요. 오늘은 좀 더 쉽고 또 기억에 쏙쏙 들게끔 어, 설명을 드릴 테니까 어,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서울시 그 도시 기본계획이 이제 오 권역으로 나눠져 있죠. 다섯 개 권역으로 크게 나눠져 있는데, 어, 첫 번째로 서부권 해가지고 인구가 백십육만 명이죠. 미디어 산업과 창조 문화에 기반한 친환경 커뮤니티를 구축을 하는 것인데요. 은평구, 서대문구, 마포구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동부권은 인구가 삼백오십사만인데 신중심지 육성하고 수변 공간을 활용을 해서 자족 생활 환경을 구축을 한다라는 개념으로 어, 발전을 시킨다는 부분이죠. 성동구, 성북구, 광진구, 광북구, 어, 도봉, 중랑, 노원, 동대문구가 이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리고 도심권에는 인구가 오십만 명이죠. 역사도시의 품격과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는 거죠. 그래서 어, 한양도성이 이에 속해 있겠는데요. 어, 그만큼 역사의 관광도시로서의 면모를 과시를 할 수 있는 어, 그러한 도심 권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서남권은 삼백십만 명, 첨단산업 거점 육성 및 쾌적한 생활환경을 구축하는 그런 내용이고요. 동남권은 인구가 백구십만 명인데요. 지식 기반 산업과 그다음에 기성 시가지의 성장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권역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 개 권역으로 크게 나눠져 있고 두 번째는 삼 대 핵심 도심으로 나눠져 있죠. 중요한 부분인데 삼 대 핵심 도심을 서울시에는 나눠서 균형 발전을 이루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예전에는 일 개 단일 그런 권역으로 나눠져서 핵심 도심이 있었지만 지금은 세 개 핵심 도심을 만들어서 강남구만 발전을 시키는 게 아니라 한양도성과 영등포, 여의도, 강남까지 같이 해서 발전을 시킨다라는 내용이죠. 한양도성은 역사적인 관광 도심을 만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관광 쪽으로 많이 키우는 그런 부분이고요. 강남은 그만큼 국제적인 업무 도시로 만든다는 얘기죠. 그래서 국제교류 복합지구가 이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스 산업을 통해서 어, 국제적인 그런 기업들이 많이 들어와서 자기네 나라의 상품을 알리면서 무역상 거래를 할 수 있는 쪽으로 발전을 시키겠다. 이런 부분이 강남이고요. 어, 영등포 여의도 매우 중요합니다. 한양도성과 강남은 많이 이제 발전이 돼 있는데 미운 오리 새끼처럼 아직까지 발전이 이렇게 안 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뭐냐면 여의도는 어, 국제적인 금융의 메카이죠. 하지만 영등포도 금융의 메카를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있는 중공업 지역을 해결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공삼공 플랜 안에 보면 중공업 지역에 대한 개선 방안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중공업 지역이 규제로 인해서 건물을 못 짓는 그런 상황인데 어, 용적률이 사백 퍼센트인데도 불구하고 건물을 못 짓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어, 이제는 용적률을 해소를 하고 거기에 건물을 지우고 용적률 인센티브까지 적용을 하기 때문에 영등포 여의도 지구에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될 부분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투자를 하실 때 도면에 맞게끔 이런 개발 구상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서울시에서 기본 계획이 수립이 돼 있는 쪽으로 투자를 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한양도성, 영등포, 여의도, 강남 이렇게 그 삼 개 핵심 도심이 있는데 여기에 또 일곱 개의 광역 중심이 있습니다. 그 부분도 어, 눈여겨봐야 될 건데요. 첫 번째로 용산이죠. 네, 이 글씨가 안 나오네요. 용산인데 어, 두 번째로는 나오나요? 예, 나옵니다. 용산이고 두 번째는 어, 상암과 수색이죠. 이쪽 정도 되겠죠. 상암, 수색. 그다음에 대림 가산이 이쪽에 있습니다. 대림 가산. 그다음에 마곡 지역. 그다음에 마곡 지역이 이 정도에 있겠죠. 마곡 지역. 그리고 상, 그 왕십리 청량리 쪽이죠. 왕십리 청량리. 그다음에 어, 청, 그다음에 잠실. 네, 잠실이죠. 잠실. 그다음에 창동 상계 지역. 이렇게 해서 일곱 개 어, 광역 중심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을 좀 쉽게 설명을 하자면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칠 대 광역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지 투자를 많이 의뢰를 하는데 그 부분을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제가 정리를 했는데 용산, 그 다음에 대림, 가산, 상암, 수색, 마곡, 창동, 상계, 왕십리, 청량리, 잠실 이 부분을 좀 어, 잊어버리니까 좀 외울 필요성이 있겠죠. 그래서 제가 어, 용상, 대마왕, 잠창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용은 용산이고 상은 어, 상도 상암수색, 그 다음에 대는 대림가산이 되겠죠. 왕은 왕십리, 청량리, 잠은 잠실, 창은 창동상계. 그래서 어, 이걸 좀 쉽게 이해를 하시려면 어, 용상이 그 왕이 머무는 침상이죠. 그래서 어, 왕이 잠을 잘 수 있는 침상을 용상이라고 그러는데 너무 잠을 많이 자니까 대마왕입니다. 그래서 잠도 참 잘 잔다 이렇게 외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용상, 대마왕, 잠창 이렇게 쉽게 어, 이해를 좀 시키기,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아, 물론 좀 유치한 부분도 있지만 어, 좀 더 쉽게 어, 시청자 여러분한테 많은 정보를 좀 드리고 쉽고 알차게 좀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는 차원에서 이렇게 좀 어, 요약을 좀 해봤는데요. 용상, 대마왕, 잠창 쪽으로 해서 어, 물건을 보실 때 투자를 어, 이쪽으로 진행하시면 서울시에서 이쪽 방향으로 많은 그 개발을 시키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유의를 좀 해서 어, 심사숙고해서 어, 물건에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뭐 한강변 관리 기본, 기본 계획이 있죠. 어, 마포, 그다음에 그다음에 성수, 그다음에 광진구, 마용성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쪽으로도 투자를 하면 어, 어떤 그 개발의 가치가 매우 높은 곳이기 때문에 어, 많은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투자의 큰 줄기를 짚어주셨다면 이제는 어떤 지역에 투자하는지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